장관님 수고 많으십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 이 자리에서 장관님은 국민들의 박수를 받아야 마땅하다고 봅니다. 근갈래 보기에도 왜 그 미사일을 쏜 건 북한인데 장관님이 여기 와서 탁달을 당합니까? 제가 보기에는 어, 이번에 국방부 조치는 근래에 보기 드물게 아주 잘했다. 제때에 탐지해가지고 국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또 국제적인 한미 간 또는 한일 간 공조 아주 잘했는데 어, 이것은 아주 국방부가 이번에는 아주 박수 받아야 마땅한 일 아닌가 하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당당 어, 장관께서는 이 점에 대해서 좀 자부심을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송 의원님께서 제대로 평가해 주신 데 대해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 이 언론이 그 확실한 근거를 가지지 않는 거 가지고도 언론에 나는 걸 가지고 일일이 대응을 했다가는 이거는 일을 오히려 그르칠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언론의 그 보도에 대해서 일희일비 하지 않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당당하게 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아울러서 어, 몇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그 요번에 이 미슬이 장거리 미슬이죠.
예.
그럼 장거리 미슬이라면은 이것이 앞으로 여기에 핵탄두가 달렸을 경우에 우리 남한에 대해서는 직접적 위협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이것은 대개 그 미국이나 일본 등 그 멀리 떨어져 있는 나라에 대한 직접적 위협인데, 요번에 그것이 만약 거기에 미사일이 달렸을 때 우리에게 대한 직접적인 그 위협이 된다고 보십니까? 어떻습니까?
대륙간 탄도탄 능력을 북한이 가지기 위해서 노력을 하기 때문에 마 사거리상 우리가 직접적인 위협이 아닐 수도 있지만은 앞으로 이것이 더 진전돼 가지고 단거리 미사일에도 핵탄두를 장착하는 시기쯤 되면 이것은 분명한 군사적 위협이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는 요번에 이제 우리가 어, 은하수 삼 호는 에, 미국이나 일본 등 여기에 위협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국제 공조 차원에서 우리가 아, 그 위협으로 인정되는 거 아니겠는가. 오히려 우리에게는 단거리 미사일이 이, 직접적인 위협이 될 것이다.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어, 흔들리지 마시고 앞으로 우리의 전력 건설 방향은 북한에 우리에게 직접적 위협을 주는 단거리 미사일을 로부터 특히 우리 수도권의 방어에, 방어에 차질이 없도록 전투력 건설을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올바르신 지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북한의 미사일 세력에 대해서 어떻게 탐지해서 어떻게 타격을 하고 하는 일련의 시스템을 개발을 해서 전력 증강 방향도 그렇게 추진을 하고자 합니다.
연계돼 가지고 우리도 과연 그러면은, 어, 중고도를 쓸 수 있는 에스엠 쓰리를 우리가 도입해야 될 것입니까? 아니면 에스엠 쓰리까지는 음, 우리에게는
네, 현재까지는 예, 저희가 예, 팩쓰리급으로의 이 개량, 업그레이드 이걸 검토를 하고 있고, 우리 또 스스로 개발하는 것도 예, 근거리에서 탐지 타격 가능한 걸로 이렇게 개발을 합니다.
예. 어, <clears throat> 그런데 이번에 발사된, 어, 북한의 이번에 은하수 삼 호, 어, 이 미사일이 백 퍼센트 북한 기술로 제작되었다고 보시는지 아니면은 일부 중요 부품은, 어, 어느 그 인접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수입을 해가지고선 조립된 것인지 하는 평가가 있습니까?
예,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없음을 일단 양해를 하는데, 예, 모든 무기 체계를 개발할 적에는 일부 선진 기술이 요구되는 것은 외국으로부터 수입도 불가피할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아, 여기 나온, 어, 자료에 보면은 북한이 우크라이나 등을 통해서 연료 공급계통 기술과 다단식 로켓 원격 제어 전파 송수신 기술 등 관련 확보를 위해서 전방위적인 첩보 활동을 하고 있다 하는 내용들이 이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좀 잘 보셔가지고 만약에 그 주요 부품들이 그러한 다른 나라로부터 수입을 하게 된다면은 외교적 노력을 통해서 이것을 차단하는 방법을 동시에 강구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옳으신 지적입니다.
예.
저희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에, 북한이 쏘았는데 우리 장병들의 어떤 그 안보의식이나 정신교육에는 뭐 부정적 영향을 줄 소지가 없습니까?
예, 북한의 실체에 대해서 우리 장병들은 명확히 인식해야 됩니다. 북한은 외교적 고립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체제 유지 목적상 또는 외교적 입지 강화 목적상 어, 이 장거리 미사일을 개발하고 시험을 한다 하는 걸 분명히 인식해야 되고, 대북 어, 경계태세 또 대적관 여기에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교육을 시킬 겁니다.
잘 알겠습니다. 여기 저 아까 보고서의 삼 다시 삼 쪽을 보면은 제일 마지막에 북의 미사일 위협에 대한 우리 군의 실질적 대응 능력 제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요 실질적인 대응 능력 요것이 무엇을 의미하시는지 좀 보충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미사일을 어떻게 탐지해서 어떻게 결심을 하고 타격을 하고 사후 조치를 하는 일련의 과정, 킬 체인이라고 합니다. 이 과정을 건설해 나가는 것을 우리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어, 이 후속으로 뭐 북한이 어떤 활동이 예상되는지 하는 거를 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를 들어 뭐 제삼 차, 예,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핵실험, 그 이후에 에, 핵탄두를 장착하고자 하는 그들의 노력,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예의주시를 할 것입니다.
예, 예. 요거 뭐 쉽지 않은 질문인데 북한의 그 핵탄두 소형화 이것이 기술이 다 완성이 되었는지 아니면 개발 중에 있는지.
북한이 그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저희들이 정확한 정보는 가지고 있지 않고 그렇게 평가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그렇다면은, 음, 이 앞으로, 어, 언제쯤 돼서 이 소형화가, 어, 완성될지 하는 거 예측, 그,
네, 그 점에 대해서 한미 정보 당국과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을 에 대해서는 정부 활동을 계속적으로 좀, 어, 잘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송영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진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